샌프란시스코에 있는 금문교 골든게이트 골던 게이트입니다. 금문교가 유명한 이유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에 대한 대표적인 건축물이기 때문이랍니다. 그 당시 모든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할 때 설계자인 조셉 B. 스트라우스에 의해서 가능하다는 굽히지 않는 의지로 인해 만들어졌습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습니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가능하게 만드는 힘. 그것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이끌어갈 것이라는 것을 태권도 교육, 하루 한 시간 땀 흘리는 것으로 어찌 제자들의 인생을 변화시키고 이끌어가겠냐고. 하지만 저희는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공부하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렇기에 부조리와 맞서 아름다운 태권도 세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 굽히지 않겠습니다. 그래야 우리 제자들 또한 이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